쿠팡에서 삼천삼백칠십만 명 개인정보가 유출됐습니다. 거의 전국민 규모죠. 그런데 지금 정부와 언론의 초점은 뭐냐? 영업정지 검토, 과징금, 기업 책임, 오로지 쿠팡 때리기에만 몰려 있습니다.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저는 빠졌다고 봅니다. 도대체 누가 이걸 훔쳐갔는가? 범죄자 색출은 왜 안 하는 걸까요? 삼천삼백칠십만 명의 정보를 내부자가 가져갔는지, 해외 해커 조직이 털었는지, 어떤 의도와 목적이 있는지, 이런 것들은 아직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정상적인 절차라면 경찰 사이버 수사대 투입, 로그 추적, 범죄자 특정, 형사처벌, 그 다음 기업 책임을 묻는 순서가 맞습니다. 그런데 지금은 정반대입니다. 범죄자를 찾기도 전에 쿠팡 영업 정지부터 검토한다는 거죠. 이러니까 누리꾼들 사이에서 국내 플랫폼만 때리고 중국 플랫폼 밀어주려는 것 아니냐, 이런 의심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. 쿠팡 처벌도 당연히 해야죠. 하지만 그 전에 반드시 해야 할 게 있습니다. 먼저 범죄자를 잡아야 합니다. 수사 없이 처벌만 강조하는 건 국민 안전도 시장 공정성도 지켜주지 못합니다. 오늘의 인사이트, 내일의 기회로 인사이트원이었습니다.